안녕하십니까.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연을 예화로 삼아 설교하시기를 좋아하셨습니다. 어느 날 이 예수님께서 기드론 시내를 지나가시면서 그 주변에 많이 있었던 포도원들을 보시게 되었습니다. 자연을 예화로 설교하시기를 좋아하셨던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을 그냥 지나치실 리가 만무하죠. 그는 이 포도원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는데 특이한 것은 그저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포도나무인 것 같은데 포도나무가 아닌 가짜 포도나무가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포도나무가 가짜 포도나무입니까? 구약성경에 보면 그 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좋은 포도 열매를 맺어야 할 텐데 들포도를 맺어버린 포도나무, 또 좋은 나무가 나쁜 포도나무에 접붙임 당해버린 포도나무, 이런 포도나무가 가짜 포도나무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짜 포도나무들이 상징하는 것들이 무엇이죠? 바로 우리들 자신입니다. 호세아 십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이스라엘 백성을 포도나무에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포도나무 된 우리들이 좋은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나쁜 포도 열매를 맺게 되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잘못된 열매의 모양과 증세는 다 다르다 할지라도 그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 나무 자체가 뿌리부터 잘못된 가짜 포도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 포도나무의 본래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좋지 않은 포도나무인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참 포도나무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참 포도나무에 접붙임을 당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좋은 열매를 맺느냐 나쁜 열매를 맺느냐 하는 관건은 그 가지가 어떤 나무에 붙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좋은 가지라 할지라도 나쁜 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 버리면 그 가지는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나쁜 가지라 할지라도 좋은 포도나무, 즉 참 포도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 거기 붙어 있기만 하면 그 가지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까? 우리의 노력이 부족해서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것들로는 아무리 해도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좋지 않은 나무에 아무리 물을 잘 주고 좋은 거름을 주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가지된 우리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좋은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좋은 열매는 저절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좋은 열매를 맺느냐 맺지 못하느냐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상관할 바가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오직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느냐 붙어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 그 가지는 참 포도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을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 혹은 예수님께 붙어 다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 붙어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악한 사탄 마귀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인류 역사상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전성기를 누렸던 나라와 민족을 보면 하나같이 예수님과 붙어 있었던 나라와 민족이었습니다. 독일이 그렇고 영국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언제 역사의 뒤안길로 처지게 되었습니까? 더 이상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을 때부터였습니다. 지금은 미국이 세계 최강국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시작부터 청교도 신앙에 의해 오직 예수님께 붙어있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서서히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리에서 속히 돌이키지 못한다면 그들 역시 머지않아 독일이나 영국의 뒤를 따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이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정치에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경제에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교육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떤 제도를 바꾸면 될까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면 됩니까? 좋은 사람들을 세우면 됩니까? 아닙니다. 그런 것들로는 결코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나라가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개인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보지 마시고 나와 예수님과의 거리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기는 놈 위에 뛰는 놈 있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 한 가지를 더 덧붙여서 기는 놈 위에 뛰는 놈 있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고 나는 놈 위에 붙어 다니는 놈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 아니 아예 예수님께 붙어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은 그 어떤 사탄 마귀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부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항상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좋은 열매를 풍성히 맺혀드리는 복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였습니다.